어흥이는 오늘도 변함없이 수석 탐석을 가고 있는데요. 눈들의 환영을 받으면서 하늘나라 천사님들의 백설기가루 환영을 받으면서 지금 이제 강변 돌밭으로 출발을 했고요. 출발한 장소는 여주에서 출발했습니다. 옛 영동고속도로 길을 지금 가고 있는데 오늘도 또 어떠한 돌들이 인연이 되는지 그 인연석들을 찾아서 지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눈이 정말 낭만적으로 내리고 오늘 아주 좋아 보입니다. 예감도 좋고 날도 포근하고 눈이 내려서 설레기도 하고 그러네요. 길도 미끄럽지도 않고 바람도 없고 너무너무 좋아요. 그럼 또 안전하게 또 잘 도착을 해서 돌밭에 가서 인연석들을 또 영상에 담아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돌밭에 가서 다시 인사 올리도록 할게요. 강에 도착을 했는데 물이 좀 많이 좀 늘어났네. 눈도 좀 많이 좀 잦아졌어요. 입자가 많이 고와졌고요. 가늘어졌는데 물탐하고 그래도 왔으니 일단은 현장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애써서 여기까지 왔는데 되돌아갈 수도 없고 어떠한 돌들이 있는지 그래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응원해 주십시오. 돌밭에 왔는데 탐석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전부 다 새까맣게 돌들이 이끼가 껴 있어서 돌들이 잘 보이지가 않네. 여긴 조금 상태가 좋은데 돌들이 너무 안 보여요. 앞전에만 해도 여기 돌들이 깨끗하고 참 보기 좋았는데 전부 다 이끼가 새까맣게 아주 묻어 있습니다. 철수. 계속 이사만 다니고 있어요. 또 이동을 했는데 불운에 또 작업장, 늑대굴에 작업했던 곳인데 이미 많은 지형이 바뀌어 있어요. 잡석도 있지만 드문드문 오석도 보이고 호박돌도 보이고 하는데 여기 오석돌 한 점 보인다. 보십시오. 네.
좋지는 않으네. 잡석, 호박석, 오석, 청석 막 섞여있네. 뒤죽박죽. 눈들의 환영을 받으면서 지금 강변으로 들어왔는데요. 내용은 정말 좋은데, 아, 보십시오. 오늘 이 분위기 즐기기 위해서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데 못해도 기분은 좋습니다. 여기 호박석 예쁜 거 한 점 발견. 요런 데 달이 딱 떠야 되는데 상부 쪽엔 그래도 예쁘네. 아, 달이 상부로 올라갔어. 주먹 정도 크기의 돌인데. 아, 요거 한 점 발견. 달이 뜨긴 떴는데, 아, 너무 약해. 아주 동그라미가 멋지게 보름달이 떴습니다. 밑에 줄무늬가 받쳐줘서 밑바탕도 좋고. 보십시오. 호박석에 아주 보름달이 멋지게 들었네. 소원도 들어줄 것 같은데 칼라가 너무 약합니다. 한 뼘 정도 크기인데 아쉬운 돌이다. 그래도 예쁩니다. 감상하십시오, 여러분. 눈 속에 눈들의 환영을 받으면서 작품이 정말 좋다. 한 폭의 그림이에요. 설화. 아, 월석도 보여주시고 한편의 드라마 세트장 같이 정말 아름답다. 아, 요것도 무늬가 참 예쁘다. 감상하십시오. 물속에 퐁당 빠졌는데 그림이 들긴 들었는데 현장 감상용 돌입니다. 작은 소품. 미석 한 점 발견. 잡석이 많이 섞인 미석인데 예쁘게 상정도 들었어요. 뒤돌아 보시오. 이렇게 놓고 보시면 될 것 같네. 그래도 혼자 두고 볼 돌이에요. 현장 감상. 아, 요것도 살짝 매력은 있으나 석질도 좋고 그런데 깨져 있어요.
아, 요것도 그림은 들었지만은 석질도 좋고 또렷하지가 않아요. 참석이요, 안녕. 아, 요것도 황금석 편안하지 않나요? 보십시오. 2단 석이에요. 30cm 크기. 보석들은 많이 보이는데 골석이 없네. 아, 이거 좋아 보이는 거 한 점 발견. 꺼내 볼게요. 아, 석질도 좋다. 보십시오. 석질이 옥석인데 달도 하얗게 떠 있고 1시, 2시 방향에 이렇게 세워놓고 보십시오. 수마 좋고 옥석이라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아유 결도 나고 그러네. 25 정도 크기인데. 아, 오석계열의 돌은 정말 많은데 마음에 드는 돌이 한 점도 없네. 아, 요것도 될 듯 될 듯 안 되네. 그림이 들긴 들었어요. 왕초보가 붙기를 했네. 뒷모습. 안녕. 아, 여러분 요거 보십시오. 물속에 그림 멋진 거 한 점 발견. 이거 꺼내 볼게요. 꺼냈는데 이거 뒷모습이에요. 앞모습. 앞모습이 과연 물속에 있을 때가 더 아름답네. 이것도 한 뼘 정도 크기인데 그림은 괜찮습니다. 이것도 그림이 괜찮아 보입니다. 아, 요거는 가지고 가서 때를 빼봐야 될 것 같아요. 동그라미가 밑에 줄무늬도 있고 이렇게 딱 해서 수반이나 4대 틀어서 보시면은 보름달입니다. 선명하진 않지만은 그래도 봐줄만 하네. 손바닥 정도 크기, 석질도 좋고.
보석은 참 많이 보이는데 되는 것이 없어요. 보석은 정말 많이 눈에 띄네. 되는 것이 한 점. 아, 이것도 눈이 오니 예쁜 설산인데요. 꺼내봐야 되겠네. 보십시오. 설산이 아주 멋지게 들었네. 상부에 줄무늬도 가 있고, 뒤쪽은 꽝. 야, 엉이가 또 한 점 발견했어요. 보세요. 아, 미석 정말 멋지다. 그런데 요거 좀 수상한데 깨져 있어요. 요렇게 딱 수반에 놓고 보십시오. 요렇게 깨진 부위는 묻어 놓고, 뒷모습은, 아, 뒷모습도 좋은데 깨져서 수마가 좀 됐습니다. 작품이 그래도 멋지다. 감상하십시오. 그림만 봐도 좋다. 아, 요것도 깨졌어. 줄무늬가 예쁘게 잘 갔는데 깨졌습니다. 요것도 참 그림이 멋진데, 어휴, 빠질 뻔했네. 밭에 왔는데 탐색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전부 다 새카맣게 돌들이 이끼가 껴 있어서 돌들이 잘 보이지가 않네. 여긴 조금 상태가 좋은데 돌들이 너무 안 보여요. 앞전에만 해도 여기 돌들이 깨끗하고 참 보기 좋았는데 전부 다 이끼가 새카맣게 아주 묻어 있습니다. 철수. 자, 오늘 후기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한 낭만적인 돌밭에 아름다운 월석을 발견을 했는데요. 주위에 너무 밋밋합니다. 별이라든가 구름이 좀 떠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쉽게 밑줄만 있습니다. 구도도 살짝 너무 상부 쪽으로 올라가 있고요. 달도 좀 크고 석질도 까만 돌이면 더 좋았을 텐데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수마도 좋고 전체적으로 그래도 봐줄만 합니다. 소원을 말하면 바로 들어줄 것 같은 월석인데요. 오늘은 유난히 또 월석들이 많이 눈에 띄네요. 신정이라서 그런가 설날입니다. 설날이라서 월석이 좀 많이 좀 보이는데, 요거는 칼라 미석 쪽으로 보이는데 하단부가 깨져 있고 발이 12시 방향에 거의 걸쳐 있는데, 요거를 또 주위에 예쁜 그림들이 또 이렇게 받쳐줘서 또 뒷모습이고 또 밑면이고, 아쉽게도 수마가 많이 좀 떨어집니다. 요거는 수반에 심어놓고 보셔도 되고 자대 틀어서 보셔도 됩니다. 칼라가 끝내줍니다. 아, 여기 눈밭에 또 한 점 지금 멋지게 포즈를 취하고 있네. 아우, 예쁘다. 다리 뜨긴 떴는데 약해요. 새소리도 좋고 옆에 살짝 깨져 있어요. 그래도 멋집니다. 다리 예쁘게 잘 떴어요. 소원을 말하면 바로 들어줄 것 같네. 멋진 우주의 세계입니다. 요거 앞모습이고 한 뼘 정도 크기인데 또 뒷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이쪽도 예쁘다. 안녕.